안녕하세요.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계엄령을 냈는데 그게 왜 잘못이야? 국회의원 애들이 계엄령 내면 그건 뭐예요? 잘못이죠? 어, 대통령이 계엄령 낼 수 있는 거야.
맞아요.
헌법이면 헌법으로 끝나지. 뭐가 헌재야, 헌재는. 할 일이 그렇게 없어. 자, 민주당, 민주당이 내 말 잘 들어. 우리나라 지금 저기 포, 포항 영일만에 시추하면 사우디아라비아보다도 더 많은 매장량이 있어. 왜 시추를 멈추게 해, 임마?
왜 못하게?
이 시추를 해서 우리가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강한 나라가 만들 수, 만들어질 수 있는데 왜 못하게? 왜, 왜 대통령이 일할 수 있는 걸 왜 바지가랑이를 자꾸 늘어져, 자식들아. 죽을래?
죽을래?
주먹이 운다.
주먹이.
여러분, 우리나라는요, 하나님의 복으로 만들어진, 은혜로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정말로 우리 학도병의 힘으로 이겼고, 그 다음에 월남전의 힘으로 이겼고, 광부 선배님들의 힘으로 이겼고, 단원 누나들의 힘으로 이겼고, 중동 근로자의 힘으로 이겼고, 모두 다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던 그 후손들이 우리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세운 나라인데 빨갱이한테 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게 사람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을 모시고 이야기할 때는 군인 정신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오십 년 전 엄마야 나 차편 먹어서 했을 때, 그때 여러분, 엄마야 나 차편 먹어서 했을 때, 그때 육군 일 등병이었습니다. 이 나라를 잘 보십시오. 이 나라는 군인이 세운 나라입니다. 이 나라 역사에 우리나라가 위험했을 때는 다 장군님들이 구해줬고, 우리나라 최근에 천구백오십 년도에 육이오, 육이오 동란이 났을 때는 장가 한 번 못 간 그 피, 그 어린, 어린 이 학생들의 학도병으로 이 나라를 구한 겁니다, 여러분.
절대 이렇게 뺏길 수 없죠. 우리는 이미 이긴 겁니다. 우리는 이미 이긴 겁니다. 우리가 지려면 벌써 졌습니다. 우리가 칠 년 동안을 광화문 식구들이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끝까지 대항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우리는 이미 이긴 겁니다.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 다시는 지지 않는 나라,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됩니다. 아는 분들은 따라하십시오. 사나이로 태어나서 햇빛도 너와 하나 나라 지키는 영광의 살다. 전투와 전투 속에 대적이 거야. 한번우리에 해 뜨고 해가 질 적에 부모 형제 나를 믿고 한참을 이룬다. 여러분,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 열 달 있을 때 우리는 세상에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나왔지만 세상은 있었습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살고 이 세상과 하직할 때 거기에는 분명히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어느 쪽을 가시겠습니까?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 이 예수님이죠. 자, 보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충성! 아니 지금 아직.